안녕하세요. 솔풀썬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 캐서린 폰더의 금가루 수업 삼 장 진공의 법칙에 대해 읽어보겠습니다. 제삼 장 진공의 법칙. 자연은 진공을 싫어한다는 말을 들어본 적이 있을 것이다. 부의 영역에서는 더욱 맞는 말이다. 진공의 법칙은 가장 강력한 부의 법칙 중 하나이지만 실행에 옮기려면 대담하고 과감해져야 한다. 정직하게 노력하고 부를 끌어당기는 생각을 하는데도 실패하는 사람은 대부분 진공의 법칙이 필요한 경우다. 진공의 법칙은 근본적으로 다음과 같다. 당신의 삶에 더 많은 성과 부를 원한다면 그것들을 위한 빈 공간을 마련하라. 원하는 것을 위한 공간을 위해 원하지 않는 것을 버려라. 더 이상 어울리지 않는 옷이 있거나 더 이상 필요 없는 가구가 있거나 더 이상 마음이 맞지 않는 사람이 있다면 진정으로 원하고 바라는 것을 가질 수 있다는 믿음으로 유형의 것과 무형의 것을 치워라. 원하지 않는 것을 없애기 전까지는 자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아차리기 어렵다. 작은 것을 버리자. 꽉 막힌 공간에는 새로운 물질이 쉽게 들어오지 못한다. 더 큰 선을 위한 공간을 마련하기 위해 놓아주거나 버린 것이 있는가? 자연은 진공을 싫어하기 때문에 원하지 않는 것을 치우면 원하는 것이 들어올 공간이 마련된다. 작은 것을 버리면 큰 것이 들어올 수 있는 공간이 생긴다. 한 사업가는 다른 지역으로 이사를 가게 되면서 집을 팔기 위해 수개월 동안 노력했다. 그는 진공의 법칙에 대해 듣고 자신이 몇 달간 집을 팔고 싶다는 생각만 하고 원하는 것이 들어올 공간을 마련하기 위한 생각은 하지 않았다는 사실을 깨달았다. 그래서 그는 어느 날 서재에 조용히 앉아 집이 팔려 이사한 것처럼 각 방이 비어있는 모습을 상상했다.
그는 사방이 텅 빈 집을 시각화했다. 그런 다음 이삿짐 센터에 보낼 메모를 작성하고 이미 집이 팔린 것처럼 세부적인 이사 계획을 세웠다. 며칠 뒤 집이 마음에 든다는 구매자가 나타났다. 건강을 위한 공간을 마련한다. 공간을 만들 때마다 우주의 물질이 그 공간을 채우기 위해 달려든다. 이는 삶의 정신적, 육체적 차원에도 똑같이 적용된다. 한 사업가는 몸이 좋지 않아 몇 주 동안 의사에게 치료를 받았다. 그러나 아무 소용이 없었고 남자의 몸은 점점 더 약해져만 갔다. 그의 몸에는 독이 가득했고 그 어떤 것도 독소를 빼주지 못하는 것 같았다. 그러던 어느 날 밤 고열과 심한 기침으로 고통받던 남자는 진공의 법칙을 떠올리고 무언가를 놓아주어야 한다는 사실을 깨달았다. 그는 신에게 무엇을 놓아야 하는지 알려달라고 조용히 기도했다. 그때 불현듯 원한을 품고 있던 한 사람이 떠올랐다. 그는 그 사람에게 모진 말을 했고 그에게 상처를 줄 수 있는 일은 무엇이든 했다. 그는 원한을 불러일으킨 사건들과 그 사람에게 상처를 주고 싶었던 욕망을 들여다보았다. 솔직히 상대방은 그 사건 때문에 자신이 상처를 받았다는 것을 몰랐을 수도 있었다. 고열로 침대에 누워있는 동안 그는 반복해서 선언하기 시작했다. 나는 당신을 너그럽게 용서한다. 나는 당신을 놓아주고 풀어준다. 우리 사이에 있었던 사건은 영구적으로 종결되었다. 나는 당신에게 상처를 주고 싶지 않다. 나는 당신이 상처받지 않기를 바란다. 나는 자유이고 당신도 자유이며 우리는 다시 잘 지낸다. 잠시 후 그는 평온함과 고요함, 해방감을 느꼈다. 그는 오랜만에 처음으로 평온하게 잠을 잤다. 다음 날 아침 열은 사라졌고 마침내 그는 회복되기 시작했다. 남자는 용서를 통해 몸을 회복시키고 마음의 평화를 가져다 줄 새로운 생명이 들어올 공간을 마련했다.
용서가 답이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용서를 내키지 않는 일로 받아들이지만 사실 용서는 낡은 생각, 감정 또는 조건이 있는 자리에 더 나은 것을 드리기 위해 그것들을 놓아준다는 뜻이다. 놓아주면 빈 공간이 형성되어 새로운 것이 들어올 수 있는 길이 열린다. 나는 수백 명의 사람들과 그들의 문제에 대해 이야기하면서 용서의 필요를 발견했다. 또한 문제와 관련이 있는 사람 중 한 사람이라도 용서하기 시작하면 관련된 모든 사람이 반응하고 축복을 받으며 해결된다는 것도 알게 됐다. 매우 부유했던 한 여성은 사망한 남편의 사업과 관련하여 법적 분쟁에 휘말리게 되었다. 그녀에게 소송을 제기한 사람은 가족끼리 친하게 지내는 친구였기 때문에 매우 당혹스러웠다. 정신적 고통에 빠진 그녀는 어느 날 밤 기도 모임에 참석하여 자신의 처지를 털어놓았다. 놀랍게도 모임 사람들은 특별히 분노하지도 동정하지도 않았다. 오히려 그들은 그녀에게 소송을 제기한 남자를 용서하면 문제가 해결될 것이라고 말했다. 용서라고요? 저는 소송에서 이길 수 있기를 기도할 뿐이에요. 그는 정말 끔찍한 짓을 한 거라고요. 깜짝 놀란 그녀가 말했다. 하지만 사람들은 확고했다. 모임이 싫어진 그녀는 자리를 떠났지만 다음 주에 돌아와 다시 용서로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는 말을 들었다. 그 후 며칠간 그녀는 용서의 힘에 관해 진지하게 생각하기 시작했다. 어느 날 그녀는 운전을 하던 중 자신에게 소송을 제기한 친구를 생각하며 주님, 인간적으로는 그를 용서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주님께서 용서하실 수 있다면 저를 통해 그를 용서해 주세요. 라고 기도했다. 그러자 마음의 평화가 찾아왔고 그녀는 그 평화에 감사하며 문제를 마음에서 떨쳐버렸다.
며칠 후 친구가 그녀의 변호사를 만나러 마을에 왔다. 그는 변호사에게 그녀를 직접 방문해도 되는지 물었다. 변호사는 주저하며 그래도 되지만 별 도움은 되지 않을 겁니다. 합의도 변호사인 저를 통해서 하셔야 합니다. 라고 대답했다. 그러자 그는 소송 때문에 만나라는 것이 아닙니다. 한때 그녀와 친구이기도 했고 그녀의 남편도 존경했으니 보고 싶네요. 예전처럼 만나서 옛 이야기를 나누고 싶을 뿐입니다. 라고 말했다. 그는 상냥한 말투로 전화를 해왔고 대화를 하던 중 마침내 소송 문제도 이야기하게 되었다. 둘은 모든 관계자들이 만족할 수 있도록 법정 밖에서 조용히 문제를 해결하기로 합의했다. 완고한 생각, 태도, 의견을 놓아주다 보면 즐거운 경험으로 향하는 길이 열린다. 용서의 기술. 매일 삼십 분 동안 앉아서 당신과 사이가 좋지 않거나 떠올리면 기분이 나쁘거나 걱정이 되는 사람을 마음속으로 용서하라. 부당하다고 비난하거나 모진 말을 내뱉은 사람, 험담한 사람, 소송으로 엮여있는 사람이 있다면 마음속으로 용서를 구하라. 그들은 무의식적으로 반응할 것이다. 자신이 저지른 실패나 실수 때문에 자기 자신을 비난했다면 스스로를 용서하라. 용서가 부와 성공을 위한 공간을 마련해 줄 것이다. 마음속으로 다른 사람들에게 이렇게 선언하라. 용서가 우리를 자유롭게 했다. 이제 사랑이 완벽한 결과를 가져올 것이고 우리 사이도 다시 좋아질 것이다. 나는 사랑의 눈으로 당신을 바라보며 당신의 성공과 부, 완전한 선을 기뻐한다. 다 잘 될 것이다. 한 번은 결혼 생활에 큰 어려움을 겪고 있는 여성과 이야기를 나눈 적이 있다. 그녀의 남편은 음주와 정서 불안 때문에 좋은 직장을 잃을 위기에 처해 있었다.
그녀에게 남편의 문제에 대해 생각하지 말고 용서를 통해 더 큰 선이 찾아올 수 있도록 공간을 만들자고 제안하자 그녀가 말했다. 제가 용서할 이유가 없어요. 용서할 것이 없으니까요. 저는 남편을 사랑해요. 나는 그래도 어느 정도의 공간이 필요하다고 했다. 용서해야 할 사람이 남편이 아닐 수도 있지만 어쨌든 그녀는 해방이 필요한 상황이었다. 누구나 자기도 모르게 부정적인 태도를 감정 속에 저장하기 때문에 매일 용서를 실천해야 한다. 마침내 그녀는 매일 삼십 분씩 용서를 실천하겠다고 마지못해 동의했다. 그녀는 오랫동안 잊고 있던 사람들의 이름과 불쾌하거나 불행했던 과거의 경험을 떠올렸다. 그리고 남편의 최근 행동뿐만 아니라 떠올린 모든 사람에게 자유, 해방, 용서를 선언했다. 그녀가 안도감을 느끼고 오래되고 완전히 해소되지 못한 적대적인 감정과 태도에서 해방되기 시작하자 남편은 더 이상 술을 마시지 않게 되었다. 남편은 다시 열심히 일하기 시작했다. 그녀는 일을 그만두었고 항상 꿈꿨던 아름다운 집을 마련할 수 있었다. 이것이 바로 용서의 힘이다. 네, 여기까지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흔히 채우는 법을 배우지만 사실 처음은 비우는 연습으로 시작해야 하는 것 같아요. 놓아준 만큼 새로운 것이 들어오고 용서한 만큼 평화가 찾아오죠. 혹시 지금 마음속 어딘가에 묵직하게 막힌 느낌이 있다면 그곳이 바로 진공을 만들어야 할 자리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오늘의 문장을 기억해 주세요. 용서가 우리를 자유롭게 한다. 이제 사랑이 완벽한 결과를 가져올 것이다. 지금 당신이 비워낼 용기를 낸다면 우주는 그 빈 공간을 새로운 선물로 가득 채워줄 거예요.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당신의 하루에 빛과 사랑이 가득하길 바랄게요.